우리 회사는 십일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개최된 BIXPO 이공이일 전시회에 참가했습니다. 총 이백사십팔 개 업체 삼십육 개국 사만 팔천여 명의 전력 전문가들이 참가한 이번 전시회에 우리 회사는 에이아이 기반 지중 케이블 통합 진단 운영 시스템, full digital 에스에이 송변전 자동화용 제어장치, 배전 자동화용 단말장치, 에프알티유, 에이디엠에스, 케이지아이에스 지비디, 에이아이 기반 에이엠아이 장애 진단 솔루션, 에이아이 기반 오피지더블유 금구류 결함 진단 시스템, 과급형 전기차 충전 인프라, 디지털 트윈 기반 안전관리 솔루션 등 구종의 솔루션을 출품하며 전시회 관계자와 방문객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또한 우리 회사 전시 부스 내에 동반성장 협력 부스를 운영하며 협업 희망 기관과 기업을 대상으로 동반성장 프로그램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등 사회적 가치 실현에도 앞장섰습니다. 전시회가 진행된 삼 일 동안 우리 회사 부스에는 국내 관람객들을 비롯한 다수의 해외 관람객들이 방문했으며 이날 동시에 진행된 온라인 전시관인 메타버스 전시관도 성황리에 운영됐습니다. 한편 우리 회사는 BIXPO 내 일자리 박람회에서 전국 대학생 및 고등학생 등 취업 준비생을 대상으로 채용 계획, 채용 인원, 전형 절차 등 지원 분야별 채용 상담을 진행하며 일자리 창출을 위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